Hi, it's me Sam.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꿈과 희망을 허샘이에요. 오늘은요, 약간 뭔가 삘이 와가지고 엄청 공격 속도가 빠른 티모를 해볼까 합니다. 아, 룬 같은 경우에는 요로콤 한번 들어볼까 해요. 만약에 구독과 좋아요 안 하셨으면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유미 유튜브? 다 들릴 텐데. <laughs> 다 들릴 텐데 들켰는데요, 정체.
소환사의 협곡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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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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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니언 생성까지
아! 아, 감사합니다. 더욱더 열심히 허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지금 뭐야, 부셔진 거야? 어, 아니지롱. 아, top 누구지? 케인? 나한테 죽어줘야겠는걸. 일로 한 대, 두 대, 세 대. Nice. 네 대, 다섯 대. 좋았어. 진짜 좋았다. 아, 이거 아, minion 안 먹을게요. 진짜 인생인 건가? 휘휘휘휘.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라. 아, 세트님! <laughs> 세트님! 아, help me! I need help! 아, 세트! 세트님, help me! 세트님! 세트님, 빨리 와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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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come on. 오케이, nice, nice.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세트님. 세트님, 이거 역갱 한번 봐줄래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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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음. Nice. 할 수 있어. 끌 수 있어요. 오! 오! Nice. 아, 감사합니다. 아, 고마워요. 아, 미쳤나봐. 진짜 세트. 세트 적폐야. 아, 아버지가 그랬다니까 할 말은 없긴 한데. 어, 좋았다, 이거. 와, 리신 타이밍. Oh my god. 진짜 oh my god. Oh my god. 어, 세트 형? 어, 리신한테 궁? 어? 너무 태연하게 minion 먹는 거 아니에요? 어, 잠시만요. 실례 좀 하겠습니다. 한 대 톡, 두 대 톡. 아, 이렐리아가 여기서 웬 말이지? 아, 들켰다.
와, 진짜 미치겠어. 아, 너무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일단 내셔 이빨 하나 나왔습니다. 근데 어, 힐 나이스. 아, 세트 형 나이스. 잠시만요. 저 이거 가고 있긴 한데 어, kiting 하면서 가고 있어요. 됐다 됐다 됐다. 게임 끝났죠. 게임 세트. 어허. 어, 그거 죄야 죄야. 아, 저거 잘하면 죽어요. 그래, 잘하지 못했지. 르블랑 옆에 있어요. 조심. 오케이. Alright, alright, alright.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진짜 나이스. 이거 치명적인 속도. 아, 무슨 말인지 알죠? <laughs> 벨코즈 나이스 하다고. 아, 죽었다, 이거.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휘휘휘휘. 휘휘휘휘휘휘. <laughs> 오케이. 너 이따 봐. 쌤, 케임이 급하면 뭔지 알아? 허리케인. 와, 재밌다. 어, 상쾌해. 이것도 카정. 아, 상쾌해. 리신, 내가 널 때리는 걸 그만둘게. 대신 내가 이걸 다 먹어야겠단다. <laughs> 아, 졸라 맛있어. 아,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전령. 아, 이거 전령 뭐예요? 아니, 전령을 왜 가지고 와가지고, 왜 맞게 말, 아니! 아, 세트야! 양피 잘못 갔다고요? 아, 제발, 이번 판은 왜 이래요? 뭔데, 너? 나 화, 나 화났어요? 나, 나, 야, 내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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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화 안 났어, 사실. 으야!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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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무슨 로또야, 씨, 뭐야. 왜 이래. 어, 다행이다. 말뚝 딜은 안 되는 걸로. 아, 근데 제가 지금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딜이 나올 수가 없는 구조예요, 지금은. 좀 기다려봐요. 한 십 분만? 아, 십 분이면 게임 끝나겠다. 오 분만? 이번 판 치속 왜 가시는 거예요? 유, 너 딱대, 너 기다려, 너 딱대요. 야, 그만 깝쳐, 진짜. 어? 아까 내가 아니야. 아까, <laughs> 아까 내가 아니에요, 케인군. 침착해. <laughs> 아싸, 강하다 나왔다. 오케이, 썸네일 각. <laughs> 아, 강하다. <laughs> 고마워요, 케인군. 어.
아! 야! 야! 아, 맛있어. 아, 아, 개맛있어 진짜. 남의 거 뺏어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어, 솔직히 남의 것은 아니에요. 지네들이 우리 거 먹으려다가 지네들이 못 먹고 나한테 죽은 거야. 히히히히히. 오네? 어라? 아, 고마워요. 어, 고마워요. 제가 이거 열심히 밀어보도록 할게요. 저희 다 이겨요. 어, 아, 세트 형, I'm coming. 어? 우와, 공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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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속. 그리고 소라카의 힐. 와, 씨, 엄마 최고. 엄마 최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게 무슨 손이야? 으아, 리신. 어? 치속 터졌다. 삼 점 오오 정도 되네요. 아, 들켰다. 이야! <laughs> 아,
제압되었습니다.
이야! Oh no. 우와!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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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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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아유, 어휴. 오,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거 큰일 났다. 살짝 피하고, 살짝. 우와, 우와, 어떻게 피했냐? 오, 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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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휴. 뜰래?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뭐야? 어, 센 줄 알았잖아. 자, 멋있게 했으니까 이제 한번, 아, 용을 먹어볼까? 뭐야, 여기 누구 있어요? 어이, 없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음, 아! 어, 말투. 어, 잠시만. 어, 아, 벨코즈! 방관! 뭐야? 벨코즈인데 왜 방관을 가? 마관이지. 에이피챔이면서 방관을 하고 있네. 야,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야 돼요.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뒤에 이렐리아 올 거거든요. 조심. 아니요, 바로 먹자. 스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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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겜. 이거 충분히 되죠. 소라카니 향로? 소라카니 나 heal!
아군이 당했습니다.
Nice. <laughs> Nice. teemo 뭐야 뭐야 바론 어디 갔어요? 어, 나이스. 야, 대박이야. 아, 진짜 대박이야. 어, 트퍼 나왔고 왜 루나까지 나오면 되겠다. 휴. 어, 우리 사불령이에요? 와, 씨. 정글령 오브젝트 잘 챙겼네. 이거 레드 제가 꼭 먹어야 되거든요. 이거 둘이 미세요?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자, 저도 밀러 갈게요. 나이스. 이제 도망갈까요? 더 이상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방금 컨트롤 삑사리 났죠? 좋아요. 천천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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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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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케인은 못 잡겠다, 이 피로. 음, 온다, 그래도. 어, 와봤자지 뭐.
그대의 영혼은 내 더블 킬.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짜짜짜짜. 아, 속 시원해, 속 시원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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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됐다, 됐다, 됐다. 아, 야, 죽었다. 아, 네, 지금까지 감사하면 허샘이었습니다. 만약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저는 좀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Stay good. 어? 아, 안 끝나는 줄 알고 깜짝 놀랐군요. <laughs> 역시 게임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는 거 조금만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딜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딜량. <laughs>